닌텐도 스위치2 디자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간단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더 커진 화면, 더 커진 컨트롤러, 그리고 한층 높아진 성능입니다. 첫번째로 눈에 띄는 변화는 디스플레이 크기입니다. 전작 OLED 버전의 사이즈가 7인치에 720p 해상도를 지원했는데 이번 스위치2는 8인치 디스플레이로 보다 커졌습니다. 다만 해상도는 HD나 FHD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만 참고로 스팀덱의 해상도는 HD입니다. 그리고 테두리 베젤 사이즈는 상하는 기존 모델보다 확실히 얇아졌지만 좌우는 변경된 패드의 구조 때문인지 비슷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블랙톤으로 바뀌면서 전작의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좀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상단을 보면 이어폰 단자는 기존과 동일한데 USB-C 타입 단자가 추가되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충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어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더 커진 조이콘입니다. 기존에는 슬라이딩 방식에서 마그네틱으로 탈부착이 보다 용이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성인이 장시간 잡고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불편했던 사이즈가 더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SL, SR 버튼도 더욱 돌출되어 별도의 스트랩을 장착하지 않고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콘 안쪽에 광마우스 센서가 있어 조이콘을 마우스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FPS 게임을 할 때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다면 확실히 편할 것 같습니다. 유출된 기기의 성능을 살펴보면 엔비디아 그래픽 코어를 사용하고 이를 통해 DLSS upscaling이 가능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아직 확실치는 않습니다. 참고로 독 모드에서는 휴대 모드보다 약 2배 정도 기기의 성능이 향상되며 전체적인 기기 성능은 플스4보다 조금 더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기기의 스펙과 출시일은 4월 2일 nintendo 다이렉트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한국에서는 5월 31일과 6월 1일 이틀간 킨텍스에서 스위치2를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가 계획 중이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